안녕하세요. 오늘의 스트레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주말 동안 많이 부어있는 몸의 붓기를 좀 제거할 수 있도록 스트레칭을 하고, 그리고 몸을 좀 더 균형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삼각자세까지 한번 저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에 앞서서 천천히 먼저 허리는 바르게 세우시고 몸을 편안하게, 다리는 편안하게 있는 상태에서 손은 무릎을 살짝 잡고 먼저 숨을 후 뱉고 시작합니다. 후. 자, 양손을 가슴에 X자로 딱 잡은 상태에서 숨을 마시고 후. 다시 숨 위로, 목을 위로 쭉 천천히 후. 자, 이번에는 천천히 옆으로 후. 자, 이번에는 반대쪽 목도 천천히 숨 후. 천천히 돌아오고. 자, 이 상태에서 손은 뒤로 살짝 놓은 상태에서 어깨를 이렇게 뒤로, 팔꿈치가 뒤로 닿을 정도로, 자, 팔은 자기 등 뒤에 딱 받치고 어깨를 좀 더 뒤로 모을 수 있도록 쭉 당겨주고 안 풀고 다시 숨, 가슴은 쭉 앞으로 내밀고 팔꿈치는 뒤로 모아주면서 후. 천천히 돌아오고. 자, 왼손 위로, 자, 오른손을 손목을 잡고 그대로 천천히 쭉 당겨주고 돌아오고. 자, 이번에는 오른손 위로, 자, 왼손으로 손목을 잡고 그대로 옆으로 쭉 당겨주고 돌아오고. 자, 허리 바르게 세운 상태에서 그대로 허리 한번 틀어주고 반대쪽도 한번 틀어주고 한 번 더 반대쪽으로 틀어주고 반대.
돌아오고. 자, 손은 뒤로 깍지 껴서 한번 쭉 당겨주고 뒤로 한번 쭉 당겨주고 풀고 한 번 더 숨 가득 마시면서 팔은 깍지 낀 팔은 아래로, 그 다음에 가슴은 위로 천천히 시선도 하늘 바라보면서 쭉 당겨주고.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마만 천천히 바닥으로 내리고, 자, 손은 쭉 끌어올리고 천천히 손 풀고 이마 올라오고. 자, 잘하셨고요. 오른발을 이렇게 반으로 접고 왼발을 뒤로 뒤로. 자, 오른발을 무릎을 접었는데 이때 골반을 아래로 오른쪽으로 쭉 눌러서 딱 눌러주세요. 오른쪽으로 힘을 줘서 누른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골반의 위치, 뒤에 다리 쭉 뻗은 다리 중심 딱 잡아주고 팔꿈치 한번 내려주고 내려주고 이 상태에서 잠시 잠시 정지. 골반은 자, 왼쪽으로 한번 누르면서 골반의 균형을 맞춰주세요. 골반의 균형을 맞추고, 자, 손은 이렇게 이렇게 포개서 이마 내리고 다시 한번 강하게 골반을 꾹 눌러줍니다. 왼쪽 오른쪽 왼쪽을 꾹 누르면서 오른쪽 왼쪽 서로 균형이 맞게 눌러주세요. 자, 천천히 이마 들고 손은 다시 풀어서 천천히 올라오고, 자, 올라온 상태에서 다시 한번 위로 후, 제자리. 자, 이 상태에서 오른발 접은 다리는 그대로 놔두고 왼발만 뒤에 뻗은 왼발을 옆으로 열겠습니다. 옆으로 열고, 자, 이번에는 자, 이때 중요한 거는 마찬가지로 발끝이 쭉 당겨서 여기 내전근부터 딱 아래까지 다 발목까지 당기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발을 이렇게 편안하게 놔두면은 전혀 당기는 느낌 없기 때문에 발끝을 쭉 꼭 이렇게 몸쪽으로 향하게 쭉 당겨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허리도 마찬가지로 허리 이렇게 틀어지지 않게 바른 자세로 세워주시고요. 자, 발끝 잡겠습니다. 발끝 잡고 천천히 옆으로 열고 옆으로 한번 늘려주겠습니다. 숨 처음에는 가볍게 가볍게 반만 내려갑니다. 후. 다시 숨 내쉬는 숨으로 이번에는 아래까지 후. 천천히 귀 옆에 붙여서 올라오고. 잘하셨고요. 자, 이번에는 다리를 이렇게 접었는데 중요한 건 마찬가지로 발바닥이, 이번에는 발바닥이 뒤쪽을 바라보게, 발바닥이 뒤쪽을 바라보게 맞춰주신 상태에서 허리 마찬가지로 허리는 항상 바른 자세로 돼 있는지 본인이 의식을 하면서 항상 바른 자세로 있어야 됩니다. 자, 손 자기 귀 옆에 살짝 대고, 자, 숨 가득 마시고 내쉬는 숨으로 오른쪽으로 후. 본인의 자세가 틀어지지 않았는지 바른 자세로 항상 할 수 있도록 의식하면서 다시 숨 후. 내쉬는 숨으로 그대로 다시 숨 풀고. 자, 이번에는 오른손을 자기 여기 엉덩이 쪽에 손 딱 받치고 손바닥으로 딱 눌러 지탱해 준 상태에서, 자, 손을 어깨에 얹어서 골반 쭉 올려서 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숨 내쉬는 숨으로 좀 더 팔은 뒤로, 골반은 앞쪽으로 좀 더 강하게 밀어내고, 자, 손 어깨 천천히 골반 내려오고 후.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발을 다시 이번에는 반대쪽. 아까 오른발을 접었었죠? 이번에는 왼발을 앞으로 접은 상태에서 오른발은 뒤로 뻗고, 자, 그 상태에서 자, 그대로 눌러줍니다. 눌러준 상태에서 천천히 골반 좌우 균형 맞춰줄 수 있도록 골반을 좀 더 오른쪽으로 눌러주세요. 자, 천천히 눌러주면서 자, 손은 양손 포개서 이마 내려놓고 다시 한번 좀 더 강하게 오른쪽으로 꾹 눌러주면서 골반의 위치 균형 맞춰줍니다. 자, 천천히 자, 손을 옆으로 끌고 와서 천천히 상체 숨 후. 천천히 시선 돌아오고 자, 이번에는 왼발은 그대로 놔두고 뒤에 있던 오른발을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옆으로 뻗어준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허리 바르게 세우고 발끝 세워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발가락, 엄지발가락 잡아주시고 먼저 숨을 뱉고 후. 자, 숨 마시고 반만 내려갑니다. 후. 다시 숨 내쉬는 숨으로 아래까지 후.
천천히 귀 옆에 붙여서 돌아오고. 자, 이번에는 옆으로 뻗은 다리를 뒤로 접는데 마찬가지로 발바닥, 주의할 점은 발바닥이 뒤쪽으로 이렇게 놔주시고 허리 바른 자세로 세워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손 귀 옆으로 후. 자, 숨, 후. 숨, 내쉬는 숨으로 후. 숨, 풀어주고. 자, 이번엔 왼손을 오른쪽 뒤쪽 엉덩이 쪽에 손을 지탱해 주시고, 자, 오른손은 어깨에 얹어서, 자, 숨을 마시면서 엉덩이 쭉 끌어올릴게요. 숨 내쉬는 숨으로 시선 뒤쪽, 천천히 손 어깨 다시 제자리 풀고, 자, 발을 다시 한번 붙여서 천천히 다시 한번 상체 쭉 끌어올려 주시고, 자, 다시 한번 아래로 한번 그대로 후. 자, 손을 앞으로 뻗어주시고 천천히 끌어서 올라오고, 자, 그러면은 다시 무릎을 세우고 앉아주실게요. 자, 앉아준 상태에서 자, 삼각자세 들어갈 건데 먼저 오른발을 옆으로 딱 세워주시고, 자, 천천히 손은 옆으로 쭉 옆에서 누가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자, 쭉 뻗어주세요. 쭉 뻗어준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먼저 숨 내쉬는 숨으로 후, 골반 천천히 쭉.
다시 숨, 후. 골반에는 계속 힘을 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오른손 잡고, 자, 왼손은 위로 천천히 숨, 후. 다시 손 위로 올라오고 풀고. 자, 이번에는 발을 이렇게 틀어서 천천히 옆으로 쭉 열어주시고, 열어서 이렇게 내전근이 쭉 당기면서 스트레칭이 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천천히 올라오고, 다시 한번 무릎 세워서 올라오시고, 이번에는 반대쪽, 왼쪽을 옆으로 세워주시고, 어깨, 상체는 정면을 딱 맞춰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손 옆으로 쭉 계속, 계속 쭉 뻗어나가게 옆으로 계속 열어주시고, 자, 숨, 후. 내쉬는 숨으로 골반에는 계속 힘을 주시고, 다시 숨, 후. 자, 손 잡고, 자, 위로 쭉. 자, 숨, 내쉬는 숨으로 후. 천천히 후 내리고, 자, 천천히 손은 바닥을 짚고, 자, 이번에는 왼쪽 발을 옆으로 쭉 뻗어서 이번에는, 자, 손 바닥 지탱하시고 그대로 잠시 정지합니다. 자, 발을 끌어오시고, 끌어올린 상태에서 잠시 아기 자세로 후.
천천히 하나 들어서 올라오고. 자, 이번에는 자세를 바르게 앉아서 앉은 상태에서 손은 여기 뒤에 대고, 자, 무릎은 자기 어깨만큼 열고 좌우로 천천히 쭉 풀고, 한 번 더 반대쪽으로도 쭉, 한 번 더 쭉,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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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정지, 반대쪽으로도 잠시 정지, 돌아오고. 자, 발바닥 붙여서 털어내고, 그리고 이렇게 한번 다시 풀어내주고, 자, 손을 위로 쭉 끌어올려주고 풀고, 한 번 더 기지개 켜듯이 쭉 당겨주고 풀고. 자, 손을 앞으로 쭉 뻗어서 손목도 한번 쭉 스트레칭을 한번 해줄게요. 당기고 아래로 꾹 눌러주고, 다시 한번 위로 아래로. 자, 주먹 쥐고 천천히 돌려서 손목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반대쪽으로도 풀어주고, 자, 손 털고. 자, 오늘의 스트레칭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